인생은 전쟁터 같습니다. 그런데 싸우기 전에 정신적으로 기가 눌리면 제 실력을 발휘하기가 어렵습니다. 성도가 감당해야 되는 싸움은 물리적 싸움이 아니라 영적 전쟁입니다. 그러므로 담대한 믿음이 승리를 좌우하는데요. 악한 영적 세력을 두려워하지 말고 세상의 크기와 두께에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한 믿음으로 무장하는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크고 두려운 세상을 어떻게 이겨나갈 것인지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17장 1절부터 11절이고요. 4절부터 11절까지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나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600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은 크고 두렵다 그러나 입니다. 먼저 1절과 7절까지 보면요. 요나단의 활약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에게 크게 패했던 블레셋은 다시 힘을 모아서 이스라엘을 침공해 왔습니다. 블레셋은 에베스 담밈 언덕에 진을 쳤고 이스라엘은 그 맞은편 산에 진을 쳤는데요.
두 군대가 평지를 두고 양쪽 언덕에 진을 친 상황에서 먼저 공격하는 쪽이 불리하게 되기 때문에 싸움의 초반부에서 심리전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그 시점에서 두 진영 사이에 싸움을 도두는 자, 즉 두 진영 사이에 평지에 내려와 이스라엘 진영을 향해 도발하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 이름은 골리앗이었습니다. 키는 6규빗 한 뼘, 약 290cm 정도 되는 사람이었고요. 골리앗은 게다가 5,000세겔 약 57kg의 갑옷을 입고 있었고 600세겔 약 7kg의 창날을 가진 거대한 창을 휘두를 수 있는 괴력의 소유자였습니다. 골리앗의 이러한 거대한 모습은 세상이 무엇을 추구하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후에 사무엘서를 쓴 저자는 이스라엘이 블레셋처럼 크고 강한 것을 추구하면 블레셋을 이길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즘 참 안타까운 것은 교회도 은연중에 세상처럼 크고 강한 존재가 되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크고 강함 역시 껍데기에 불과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크고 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제자로 삼기보다 단지 12명의 사람들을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크고 강함보다 진실하고 참된 사람들을 주님의 제자로 삼으신 것입니다. 너무 크고 강한 것을 추구하거나 쫓아가지 마세요. 참되고 진실한 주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애쓰십시오. 그것이 여러분과 저를 더욱 값지고 복되게 할 것입니다. 자, 이어서 8절부터 11절 말씀은요. 이스라엘에는 대표가 없다는 것입니다. 먼저 공격하는 쪽이 불리한 싸움에서는 계속 대치만 하는 경우가 많은데 골리앗은 그런 상황이 답답하다는 듯이 1대1로 싸움을 벌려 전쟁을 끝내자며 이스라엘을 충동했습니다. 이긴 사람의 나라가 패한 자의 나라를 노예로 삼자는 것이죠. 여기서 나는 블레셋 사람이라는 골리앗의 말에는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즉 자기는 블레셋 사람 중에 블레셋 사람, 블레셋의 대표라는 말입니다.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라고 말했는데 이 말은 사실 너희는 사울의 노예들이다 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골리앗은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들이라고 비웃고 있는 것이죠. 원래 노예들은 당시 물건처럼 이리저리 팔려다니는 존재이므로 지금은 사울을 주인으로 섬기고 있지만 블레셋 사람들을 주인으로 섬긴다고 해서 무슨 문제가 있겠느냐는 그런 뜻입니다. 결국 골리앗은 사울더러 나와서 너의 노예들, 즉 백성들을 우리에게 빼앗기지 말고 지켜보라고 도발한 것입니다. 하지만 사울을 포함한 이스라엘 모든 사람은 골리앗의 모욕적인 말을 듣고도 분노하며 나서는 자가 없었고 그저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울의 모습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그가 이스라엘 왕으로서 자격을 상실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원했지요. 그들을 대신해서 싸워주고 용감하게 물리쳐줄 위대하고 멋진 왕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사울왕의 모습은 백성들의 기대를 저버리고 두려워 떠는 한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모든 사람에게 사울은 더 이상 왕의 자격이 없음을 드러내신 후에 새롭게 세워질 왕을 소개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등장하게 되는 게 바로 다윗이죠. 말씀의 결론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골리앗을 보고 두려움을 느꼈듯이 우리도 세상에 크고 강한 존재들을 볼 때 두려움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은 아무리 크고 위협적으로 보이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그 본질을 파악할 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 지혜를 가진 자가 이 세상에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역대상 16장 26절 말씀에 보면 만국의 모든 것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라고 말씀했고요. 시편 144편 4절에 보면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다고 말했습니다. 세상에 대단해 보이는 모든 것들은 그 본질에 있어서 헛것이요 바람과 같은 것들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는 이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장큐티 가족 여러분, 주님께서 성도와 함께 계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두렵고 무섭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골리앗과 같은 헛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달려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종 다윗처럼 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세상은 크고 두렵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운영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우리의 삶의 과제들을 성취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매일매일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는 담대함으로 무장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앞에 골리앗과 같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때론 우리가 그 앞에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떨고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을 강하게 하소서, 담대하게 하소서. 어떤 문제든지 그 본질을 꿰뚫어 보게 하시고 그 본질보다 더 위대하고 강하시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과 손을 잡고 주님을 의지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골리앗과 같은 문제들을 하나씩 쓰러뜨리며 극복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과업들을 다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현명한 생각들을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